然后下边有一块不刻，就这样不刻就行了。
是是是是是是是啊，是没关系，这个没，以后我接。
可以接。
嗯嗯嗯
那个，这个图刻完了以后要刻一个别的图吗？
嗯，啊，别的图啊，别的，但还有别的，别的呢，中间的是好，以后别的呢，中间的。
再看看。啊，
啊，哎呦，哦，挺好。
等会儿让红霞说吧。
자, 오늘은 그림하는 기계거든요. 이게 이제 중국 사무실에 있는 건데요. 그리움입니다. 아, 월화정인을 지금 해보고 있는 건데요. 자, 이거 연구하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자재는요, 자재로서는 굉장히 소외됐는데, 저 자재 매니저인 저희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자재입니다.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지어놓고 벽에 어떤 그림을 넣으면 좋잖아요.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잠시 30초만 영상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이쁘지요? 요게 탈변색이 안 되는, 그러니까 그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벽에 붙여놓으면 기존 시간이 지나면 탈변색이 됩니다. 우리가 부산의 어떤 그림 마을이나 이런 데로 계속 덧칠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탈변색이 안 되는 그림을 만들고 싶어서 제가 진행했던 건데요. 요 내용이 그렇습니다. 검은 돌에다가 가공 영상도 살짝 넣어 드릴게요. 검은 돌에다가 펀칭, 처음에는 이걸 펀칭, 바늘 같은 걸로 막 찢습니다. 그래서 펀칭하는 걸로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레이저 같은 기계가 나왔지요. 저는 김홍도랑 신윤복이 한번 흠뻑 빠졌던 적이 있어서 김홍도, 신윤복 그림을 이렇게 돌에 복원시키는 일들을 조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고요. 요게 지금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신기하지요? 검은 돌에다가 거꾸로 레이저를 탁 튀기면 흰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선이, 원래 그림이 선은 검은색으로 그대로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칠하는 게 아니고 원래 색을 갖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평생 시간이 지나도 탈변색이 없습니다. 그렇게 요게 한 줄이 갈 때마다 1mm씩 가는 거예요. 1mm씩 가는 거기 때문에 600에 600을 만들 때는 굉장히 수시간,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립니다. 요거 한 장을 만드는데. 그렇게 해서 오늘 요 그림 벽화라고 하죠. 저희는 이제 회사에서는 그림 벽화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제 중국 사무실에 있는 레이저 기계입니다. 요 안에다가 그림을 또 그냥 넣는 게 아니거든요. 비트맵이라고 그림의 성질을 바꿉니다. 그래서 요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해야 요게 레이저로 딱 지나갈 때마다 1mm, 1mm, 1mm씩 튀길 수 있게 만드는 어떤 절차를 밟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과정인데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포부가 있었던, 그 다음에 회원님 600에 600 사이즈 있잖아요. 저희가 있는 거 60에 60 사이즈는 우리가 이 그림 한 장에 어느 정도 벽을 커버를 하면 3m, 3m 정도의 인테리어 커버를 해요. 그러니까 600에 600 그림을 하나 걸어 놓고 옆에다가 아무 인테리어를 안 해도 그 그림 자체가 3m, 3m 정도의 벽을 다 인테리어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그림을 넣는 게 중요한데, 외부 외장자재에 그림을 못 넣는 이유가 시간이 지나면 햇빛에 탈변색이 돼요. 그래서 이 탈변색이 안 되는 자재를 어떻게 만들지 하고 시작됐던 생각이 확장돼서 지금까지 온 건데요. 제가 관심 있게 잘 못하고 집중해서 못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인데, 제가 자재로서 너무 좋아하는 자재입니다. 저렇게 가이드 지금 영상에 보시듯이요. 가이드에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 1mm, 1mm, 1mm 단위로 요거를 계속 쪼개면서 레이저를 해요. 그리고 그림이 남는 겁니다. 요거는 나중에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지으시고 우리가 들어가는 입구나 아니면 한 벽이 꼭 세로로 벽이나 이제 벽 하나가 남잖아요. 요런 벽에 이거 두 장만 딱 걸어 놓게 되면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가 전혀 다른 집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 벽을 만들었고요. 이건 김홍도의 씨름이지요. 이쁘지요. 요렇게 해서 요 고전의 어떤 우리나라 정치만 있는 그림을 우리나라의 전원주택에 집어넣으면 어떨까 해서 시작이 됐던 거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추후에 아마 굉장히 큰 뜻을 갖고 시작하는 거여서 추후에는 요 그림이 짓는 어떤 집, 저는 대한민국에 그림이 들어간 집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 이야기거리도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집이라는 거는 꼭 이야기의 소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이뻐 이거 갖고는 안 되거든요. 이제는 어떤 감성이 들어가려고 하면 그 집에 관련된 이야기가 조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또 김홍도 신윤복 그림을 어떤 외장자재로 쓸 수 있다는 거는 획기적인 일이기도 하지요. 오늘 외남대지만 이렇게 잠깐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600에 600 같은 경우 생각보다 커요. 금액은 10얼마라 조금 싸진 않지만 얘가 커버하는 공간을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또 비싼 자재는 아닙니다. 요거는 판매라기보다 자재 매니저인 저 자존심이 조금 들어가 있는 자재다 보니 제가 가끔씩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은 좀 한시적이에요. 뭐 조각 내서 만들고 아니면 피스 내서 만들고 이런 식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걸 그림을 넣어서 만들 수 있다는 거는 대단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변색이 안 돼요. 돌 자체의 성질을 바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평생 가도 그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요 돌 위에 새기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또 중요한 게 몇 장 하나 두 개 갖고 큰 공간을 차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재로서는 저는 애착 순위가 굉장히 높은데 어떻게 보면 판매라든지 이런 거 하기에는 조금 광고나 홍보가 좀 약한 자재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고전 벽화라는 이름으로 저희 회사에 출시되고 있는 그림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제 조만간에 2, 3주에 제가 복귀하니까 그때 더 많은 자재, 더 깊은 자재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